자, 구구구 구원이다. 이 친구를 초간단 실전 압축 요약해서 설명하자면 이 점 칠 전반에 출시한 갈브레나의 따까리 역할을 하는 갈브 전용 서포터 겸 서브딜러다. 근데 뭐 이런 건 다 필요 없지. 이미 알 거잖아. 구원 영상을 보는 너희가 궁금한 것은 그래서 이 새끼가 대체 얼마나 갈브의 따까리 짓을 잘하냐 이거잖아, 맞지? 결론부터 바로 말하자면 난 갈브레나 오너나 맘이다. 그러면 무조건 명함은 뽑아야 하는 캐릭터라고 본다. 전무까지는 솔직히 그럭저럭 따까리 짓할 때 넘길만 하다고 보거든. 근데 명함은 진짜 갈브 필수품급인 게 맞음. 물론 갈브가 구원 없어도 S급이긴 해. 정확하게 말하자면 갈브가 구원이 없으면 영수증 딜을 기대하기 힘든데 구원이 있으면 영수증 딜까지 낭낭하게 챙길 수 있단 거임. 대충 이해가 가지? 자, 그렇다면 이 구원 대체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이걸 알아보자고. 먼저 오늘의 예시를 위한 파티. 딜러 갈브레나 갈브 전용 서포터 구원 힐포터 파수인, 이렇게 세 명을 준비해 놓겠다. 이 뒤는 간단하다. 먼저 파수인의 사이클을 굴려서 파수인의 협주 게이지를 다 채운 후 구원으로 교체를 해준다. 이게 첫 번째. 참고로 명조라는 게임은 협주 게이지를 다 채운 캐릭터가 교체를 하면 필드에서 퇴장하는 캐릭터는 반주라는 스킬을 발동하고 필드로 입장하는 캐릭터는 변주 스킬을 발동한다. 고로 이 상태에서 구원은 변주 스킬을 발동할 수 있는 거요. 이응키읔. 자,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변주 스킬을 발동하면 대체 뭐가 좋을까? 띠로롱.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핵심이다. 잘 들어라. 화면에 보이는 게이지 보이냐? 이 게이지는 구원의 고유 게이지, 검의 독백이란 건데 총 육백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육백 포인트를 다 채운 상태에서는 평타 꾹 눌러서 특수한 삼 단 연계 강공격을 사용 가능한데 이 삼 단 연계 강공격은 에코 어빌리티 발동으로 간주되지. 참고로 갈브레나는 파티원이 에코 어빌리티를 발동할 때 남은 불꽃이라는 게이지를 축적해서 딜 보너스를 받는 캐릭터예요. 즉 우리의 사무라이 리신 구원장의 존재이는 이 검의 독백 육백 포인트를 다 채운 후 평꾹을 눌러줘서 갈브레나의 남은 불꽃 게이지를 채우는 것에 이것이 핵심이란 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다.
그래서 검의 독백 육백 포인트랑 구원이 변주로 나오는 거랑 뭔 상관인가요?
이 연관이 궁금할 거란 말이지. 이건 말이요, 구원이 변주로 나올 경우 사백 포인트의 검의 독백을 처묵처묵할 수 있어서 그래서 쓰란 거요. 자, 여기서 정리를 좀 하자고. 구원은 검의 독백 육백 포인트를 채워서 평꾹을 날려야 한다. 그리고 구원이 변주로 필드에 나올 경우 검의 독백을 사백 포인트 먹을 수 있다. 고로 남은 검의 독백은 이백 포인트다. 자, 정리 끝. 이제 남은 건 이백 포인트의 검의 독백을 어떻게 채우느냐 이거지. 이건 먼저 약간의 사전 작업이 필요하다. 일단 에코를 발동해줘라. 구원은 에코를 발동하면 고유 스킬의 효과로 뭔 금빛 단약 옥빛 진미란 걸 획득하는데 이걸 획득한 상태에서 검의 독백 게이지를 채우면 공격력이 십 퍼센트 이십 초 동안 증가되면 이거 설명이 어려우면 그냥 변주 받고 나오면서 Q 써주면 되뭉. 어쨌든 대충 이렇게 변주 Q를 써줬다 그러면 다음에는 궁을 써준다. 구원의 궁은 크리티컬을 오십 퍼센트 초과할 경우 초과한 크리티컬 일 퍼센트당 근처 파티 내 등장 캐릭터의 크리티컬 피해를 이 퍼센트 증가시키고 삼십 초간 지속되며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으며 unlucky 파수인 급의 보너스인데 이걸 마지막에 안 쓰고 먼저 써주는 이유는 딱히 없고 그게 편해서 그런 거임. 이 다음에 써주는 공명 스킬도 마찬가지. 캉 사이클 돌릴 때 편해서 그런 거임. 만약 님들이 쓸 때 이게 뭐 공명 효율이 후달려서 궁을 나중에 쓰게 된다. 그러면 궁을 마지막에 쓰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됨. 다만 이 영상의 사용법 변주 Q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다음 평타를 무지성으로 존나 쳐줘서 남은 이백 포인트의 검의 독백을 모두 모아라. 보통 이 타를 치면 게이지가 다 차기는 하는데 그냥 대가리 비우고 무지성 평난사에서 게이지 채운다고 보면 되무. 그게 대가리 덜 아플 거야. 그러면 이렇게 육백 포인트의 검의 독백 게이지가 다 차지. 이 뒤에는 처음 설명한 대로 평타 꾹 눌러서 삼 단 공격 강화 강공을 날려주세요. 그러면 막타 치면서 이렇게 우빵 존나 잡거든. 이 상태일 때 또 협주 게이지도 다 참음. 다시 봐라. 이 모션을 봐야 함. 이거 보고 교체하는 거야 이키. 자, 그리고 이렇게 구원 사이클을 다 돌린 후에 갈브레나로 교체하고 갈브 사이클을 굴려보면 갈브가 구원 쓰기 전에는 못 보던 영수증 딜을 막 보여줘요. 이게 이 구원이라는 캐릭터의 의미. 크, 이거지. 진짜 남캐는 이 맛으로 쓰는 거라고 보니 얘는 확실하게 갈브레나 영수증 딜을 올려주기 위해서 쿠로가 명함을 그렇게 설정을 해놓은 캐릭인 거야. 자, 그러면 구원 실전 사용법은 다 말했어. 초간단 실전압축 구원 사용법을 정리해보자면 변주 거미 독백 사백 포인트 획득, Q에코 발동, R궁 이 공명 스킬, 평난사 검의 독백 육백 포인트, 평투 강공 삼 단 교체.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요. 잘 알겠지. 그리고 여기서 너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가 있는데 구원의 마지막 공격인 평투 강공은 공격의 시간이 꽤 길어서 하다가 처맞고 날아가거나 공격이 멈추거나 그럴 수 있거든. 근데 이렇게 해서 공격이 멈추면 쓰던 강화 강공 다시 못 쓰. 지읒댐 크크. 그럴 때는 아 그냥 사이클 꼬였구나 하고 그냥 지읒됐다고 하고 평난사 존나 해라. 그게 답이다. 이거 싫어. 그러면 일돌 하슈. 일돌만 하면 강화 강공 경면 생김. 진짜 이 새끼들 슬슬 돈에 미쳐가는. 흠음. 자, 넘어가서 추천 무기 구원 전무 일 순위 best of best, 상시오성 천년의 회류 이 순위, 예리한 날개깃 삼 순위. 개인적으로 구원은 일돌의 경직 면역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진짜 돈 벌 생각이 넘쳐나는 옵션이기에 전무 뽑을 돈과 재화로 그냥 일돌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물론 나는 명함 전무임. 룩달은 못 참제키. 추천 에코 만물의 숨결에 비롯된 울림 삼 세트, 기류 에코 대충 이 세트, 사 코 크리티컬, 삼 코 기류 피해 공포, 일 코 공포, 부호 크확 크피 공포 강공격 피해 보너스 공명 효율. 개인적으로 다른 거 다 떠나서 공명 효율을 최소 백삼십까지 맞춰줘라. 그게 편하다. 저까지 못하면 사이클이 불편해. 궁을 제때 못 쓰거든 키. 이거 생각보다 크니까 참고 열심히 해라잉. 다음 추천 스킬작 순서. 공명회로, 공명해방, 공명스킬, 변주 스킬, 기본 공격, 추천 돌파. 개인적으로 강공 경직 면역인 일돌이 존나 좋고 이돌은 에코 피해 보너스를 삼십 퍼센트 부스트 해줘서 구원 자신과 갈브 딜을 더 강하게 해줌.
엄,
이돌은 버프임. 삼돌을 찍으면 여기서부터 메인 딜러로서 사용 가능하다고 봐야 함. 보면 알겠지만 삼돌은 데미지 버프 떡칠이다. 기억해라, 삼돌부터 메인 딜러임.
엄,
사돌 오돌은 별거 없으니 넘어가고 다음 육돌을 보면 이건 뭐 말 안 해도 잘 알겠지만 존나 좋음. 일단 공명 스킬 사용하면 크피 백 퍼센트 증가에 적을 멈추는 기능이 강화 강공에 추가되고 강과 강공 삼 단 끝날 때 자기 공격력의 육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류 피해를 입힘. 이건 쉽게 말해서 내가 말한 사이클 쓰면 지 혼자서 크피에 막타 딜 낭낭하게 넣는다. 뭐 그렇게 알면 돼. 메인 딜러로 쓸 때도 좋고 영상에 나온 것 같이 갈브 따까로 쓸 때도 좋네. 마지막 추천 파티. 갈브 구원 파수인이 best of best. 그 외에는 갈브 구원 윤호, 갈브 구원 플로로, 갈브 구원 칸타렐라. 메인 딜러로 쓸 때는 내가 안 해서 모릅니다 썰. 그건 다른 선생 교수 찾아가시오. 자, 이렇게 영상을 마치면서 개인적으로 구원에 대해서 평가를 하자면 얘는 버프 주는 게 핵심인 캐릭터다.
이름은 알려줘.
직검 들고 염병할 가오 우빵 이빠이 잡는 게 딜러로 쓴다면 그게 시련이자 힘듦이자 고난의 연속.
내가 처리하지.
난 그래서 그냥 갈브 따까리 최적화로만 이놈을 써서 이천 퍼센트로 존나 만족 중이다. 이 영상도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대가리 아픈 부분은 싹 다 뺐음. 뭐 구원 이동기나 그런 것도 말이야. 응. 그건 리뷰 때 말할 거요 키. 자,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멤버십 회원분들 언제나 고맙습니다.
엄.
영상 끝.